자, 이십삼 번 이게 그 수특 레벨 삼 문제인데 그냥 하면 돼요. 그냥 하면 되는데 자, A도 등차고 비엔도 등차야. 공차가 자연수라는 아주 큰 힌트를 줬지. 엄청난 힌트야. 자, 그런 다음에 A는 뭐라고 써있냐면 이십보다 작은 항만 들어가 있어. 그런 다음에 B는 그냥 일 항부터 십 항까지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몇 개가 들어갔을지 모르지. 뭐 알 수가 없다. 어, 그거는 내가 알 수가 없다. 근데 최대 스무 개가 들어가 있겠지. 왜냐면은 공차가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만 공차가 일보다 더 작았다 그러면은 더 많은 게 들어갈 수가 있겠지만 최대 스무 개가 아무튼 들어가 있다. 그런 다음에 지금 A집합하고 B집합을 지금 생각을 하는데 걔네들의 지금 교집합을 생각을 한다. 근데 일단 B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열 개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대잖냐. 그러면 다섯 개씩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 뭐 그 유치원생도 생각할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요 안에는 무조건 지금 뭐가 들어가 있냐면 삼이 들어가 있대. 어떻게 알아요? 여기 써 있잖아. 이제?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걸 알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건 정말 이제 기본적인 문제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있거든. 예를 들면은 에이엔이 예를 드는 거야. 예. 예를 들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이, 사, 육, 팔, 십, 십이 이렇게 흘러간다. 비엔이라는 수열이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니까 얘네들하고 얘네들의 교집합에 누가 들어가 있냐. 동그라미 쳐보면 교집합에 이런 애들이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원래 A의 공차를 보면은 이게 공차가 당연히 이라는 게 나오고 얘 공차가 삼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두 집합의 교집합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육부터 이제 십이 해가지고 그 다음에 십팔 이렇게 나올 테니까 얘 교집합의 공차가 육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지. 얘는 두 개의 사이클로 움직이고 얘는 세 개의 사이클로 움직이니까 공통 부분은 여섯 개. 그러니까 이하고 육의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최소. 야, 그러면 이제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교집합에 일단 몇 개가 들어가야 되냐면 다섯 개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이 문제에서 이 교집합의 공차가 몇일까를 먼저 생각을 해보는 게 맞는데 어차피 교집합의 공차도 자연수일 거 아니야. 그럼 자연수 조건이 떴으니까 당연히 D가 일일 때부터 쭉 출발하는 거야. 뭐 이게 수학 같지 않지만 이게 금방 몇 개 안 나온다라는 게 확인이 되는 게 야, 아예 극단적으로 내가 이 교집합의 공차를 십이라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 쳐봐. 바로 불가능하다는 게 보여. 왜냐면은 이 교집합에는 무조건 삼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삼이 들어가 있을 거고 이 수열에 들어가는 거는 쭉 증가할 거란 말이지. 왜 증가하나요, 선생님?
아, 공차가 자연수니까. 그럼 삼 다음에 십삼 들어가고 이십삼이 들어가는 순간 바로 이제 안 된다는 게 보이는 게 A에는 이십보다 작은 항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항이 교집합 자체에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공차가 너무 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그 공차의 데드라인이 언젠가 오가 끝이거든? 왜냐면은 이 공차가 오라고 생각하면은 교집합에 뭐가 들어가냐면 삼이고 그 다음에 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십삼 들어가고 십팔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끝난다고. 왜냐면 그 다음 게 이십삼이 돼야 되는데 얘는 A에 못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교집합의 공차로 가능한 거는 오가 안 되니까 일, 이, 삼, 사밖에 안 돼. 그러니까 케이스가 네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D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를 쭉 점검을 해보면 되는데 그냥 오일 때 이게 내 느낌이 다, 그러니까 오일 때 안 되니까 사일 때부터 일단 점검을 해보는 게 이제 사람이 할 짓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교집합의 공차를 내가 사라고 딱 잡는 순간 교집합에 들어가는 원소들은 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칠 들어가고 십일 들어가고 십오 들어가고 십구 들어가면서 딱 다섯 개가 맞아 떨어지잖아. 아, 너무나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니까 이때가 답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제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딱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얘네들의 공차는 그러면 사의 약수야. 왜냐면 얘네들의 배수가 사여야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가능한 조합이 사의 약수가 일, 이, 사가 있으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게 일, 이, 사고 얘도 일, 이, 사가 될 수 있으니까 얘 세 가지, 세 가지에서 해가지고 일단 아홉 가지 케이스가 생길 것 같지만 그 아홉 가지가 당연히 다 되지 않는 게, 일단 B는 한번 확인을 해보면 B 집합에 일단 삼이 들어갈 거 아니야. 얘가 비오거든? 그 비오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비십까지 딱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 여기 몇 개냐면 정확하게 여섯 개야. 이해하지? 그러면 내가 얘가 만약에 D가 이 디투잖아. 디투가 사일 때부터 생각해보면 삼, 칠, 십일, 십오, 십구에다가 또 하나 남는 게 누구겠어? 이십삼이겠지. 얘는 당연히 들어가도 돼, B 안에는. 자, 이렇게 되면서 일단 여기에 겹치는 거 다섯 개가 딱 등장을 하는데, 그러면 이 딱 다섯 개가 딱 등장을 하니까 요 앞으로는 지금 안 된다는 거 알겠지? 이 앞으로 백하면은 요 공차가 사니까 앞으로 백하면 음수가 나오면서, 아, 일단 이 다섯 개 말고는 교집합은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교집합에 있는 원소가 이거 말고 다른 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상황에서 A의 공차도 디투를 사라고 딱 가정을 하잖아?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일단 삼 들어가는 거 확실하잖아. 이게 에이오야. 그 다음에 삼, 칠, 십일, 십오, 십구까지만 딱 들어가면서 여기에 있는 이 다섯 개가 딱 교집합으로 겹치게 될 테니까 앞으로는 어차피 안 겹친다고. 그러니까 디원, 디투의 순서상에서 찾으라 그랬으니까 디원, 디투를 딱 했을 때 사, 사는 무조건 가능하다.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A의 공차를 이로 낮춘다고 생각해봐. 이로 낮추면은 삼, 오, 칠, 구, 십일 이렇게 가서 홀수만 딱 나열이 되니까 맨 마지막에 십구까지 딱 나오지 않겠냐? 그래서 이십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러면 요 안에 당연히 얘네들 다섯 개가 딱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디투가 이, D, 이게 디원이야, 디원. A의 공차 디원이야. A가 디원이 사일 때 가능하고 디원이 이일 때도 가능하다니까 디원, 디투가 이제 이 콤마 사도 가능하다라는 거지. 약간 바꿔 생각, 예, 똑같이 생각해보면 디원이 일이어도 되지 않겠냐? 디원 일이면 삼, 육 쭉 가서 어디까지 들어가겠어? 이십까지 정확하게 들어갈 거니까 요 안에 이 교집합 다섯 개가 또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 디원, 디투의 순서쌍이 일, 사가 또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B를 바꿔보잖아. B를 바꾸면 이제 안 된다? 그러니까 왜 안 되냐? B가, B의 공차를 만약에 내가 이라고 가정을 해봐. 이라고 가정하면은 삼에 오에 칠, 구에 그 다음에 십일에 그 다음 뭐가 나오겠어? 하나 더 나와야, 여섯 개 나와야 되니까 십삼까지 나와야 되는데, 야, 그러니까 B가 요 교집합의 공차보다 더 작아지는 순간부터 불가능해. 왜냐면은 교집합이 다섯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 이렇게 다섯 개가 생겨야 되는데, 여기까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제 더 이상 확인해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일단 전체 교집합의 공차가 사일 때 이렇게 순서쌍이 세 개가 나오는데, 그 밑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게 바로 보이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에는 교집합의 공차를 내가 삼이라고 가정을 하는 순간 이 교집합에 뭐가 들어가냐면 삼에 육에 구에 십이에 십오까지만 딱 나와야 되는 걸 거 아니야. 근데 방금 위에서 느낀 게 뭐가 있냐면 어, 어쨌든 B의 공차하고 교집합의 공차가 지금 동일하지 않으면 B가 더 작아지면 교집합이 이만큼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일단. 그래서 이제 만약에 B도 교집합이 똑같다고 생각을 해보면 삼, 육, 구, 십이에 십오에 하나 더 나와야 돼. B는 무조건 교집합보다 하나 더 나와야 돼. 십팔 여기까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바로 안 된다라는 게 보이는 게, 야, A 공차가 만약에 삼이야. 디원이 만약에 삼이야. 야, 이러면은 어디까지 나오겠어? 십팔까지 또 나올 거 아니야, A 안에도. 십팔까지 나오면 안 된다고. 이거 다섯 개만 나와야 되니까. 그럼 B가 만약에 D가 공차 이야. 이가 되면 이게 또 안 된다라는 게 바로 보이는 게, 왜 안 되냐면 이게 교집합의 공차가 삼인데 삼의 약수는 일, 삼밖에 안 되니까 안 돼. 그 다음에 만약에 A의 공차가 일이 되는 순간 또 얘까지 이제 같이 포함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교집합이 여섯 개로 늘어나면서 D가 삼일 때는 일단 불가능하다라는 게 보이고, 그럼 이제 해볼게. 이제 니네가 해보는 게 D가 이일 때랑 D가 일일 때도 내가 한 거랑 같은 과정으로 해보면 되는데, 야, 이때 당연히 조합이 몇 개밖에 안 생기겠냐. 디원, 디투가 가능한 게 이제 일, 이밖에 안 생기니까 원래는 얘가 될 수 있는 거 두 가지, 두 가지, 네 가지겠지만 이 디투는 무조건 공차가 얘랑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내가 위에서 점검을 하고 있으니까 어, 사실은 점검해볼 게 두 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때 두 개 점검해보면 바로 안 된다라는 거 보이고 D가 일일 때는 이것도 안 된다라는 게 보이는데 안 된다라는 걸 나는 고민했지만 니네는 고민 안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문제 푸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고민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답을 구하면은 이렇게 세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 내가 이 밑에 거는 안 보여주긴 했는데 그것까지 보여주면은 풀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